안녕하세요. 송탄 나누리 야생화입니다. 요즘에 밖에 나가도 꽃이고 안에도 이렇게 꽃들이 많이 있는데요. 요즘에 보니까 또 이렇게 가로수에도 벚꽃들이 많이 피었더라고요. 여기가나 저기가나 꽃이 있어서 참 행복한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제가 준비한 아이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겹 튤립입니다. 이렇게 화려하면서 또 작약과 같은 그러한 느낌이 있네요. 겹 작약같이 이렇게 꽃이 예쁘게 핍니다. 이 아이는 앨리슨 브레이들리라는 아이고요. 이쪽 아이는 드리머라는 아이입니다. 한 구씩 들어있는데요. 또 이렇게 화려하면서도 또 은은하면서도 이렇게 질리지 않는 색상이 이렇게 있네요. 분홍빛에 가까운 피치색이고요. 이 아이는 자주색이에요. 자주색. 꽃도 일반 그 튤립보다는 더 오래 가는 것 같아요. 튤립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대모루가, 겹 대모루가요, 흰색도 이렇게 나왔어요. 색감이 이렇게 하얀이 예쁘죠. 이게 15cm 분이고요. 15cm 분 흰색과 또 이렇게 보라색이 빵이 들어가 있는 아이, 또 노란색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15cm 분에 8,000원씩입니다. 8,000원씩이고요. 이 아이는 또 이렇게 빨간 은엽 대모루예요. 이 아이가 많이 흔하지 않아서 또 이렇게 나와서 또 입고를 해 봤습니다. 네, 보시면 빨간색이죠. 이게 빨간 은엽 대모루 기본 포트이지만 이렇게 목대도 좋고, 목대도 이렇게 좋고, 또 옆으로 가지치기도 많이 되어 있습니다. 8,000원이고요. 은엽대모루 핑크색, 핑크입니다. 이렇게 핑크색 은엽대모루 핑크색은 4,000원입니다. 4,000원이고요. 미니 에리카 베란다 월동 되고요. 이 아이는 색이 가면 갈수록 진해지는 아이죠. 지금 핑크색으로 이렇게 폈지만 찐 핑크로 병용되는 그러한 아이죠. 아주 예쁩니다. 물을 말리면 안 되고요. 물을 자주 주는 것이 좋습니다.
미니 에리카 12,000원이고요. 베란다 월동입니다. 황목련, 노란색 목련이죠. 이렇게, 꽃대가 또 많이 달려 있습니다. 키는 한 80cm 정도 되겠습니다. 키는 이렇게 있습니다. 포트는 15cm 정도 되는데요. 노지 월동이고 50,000원입니다. 꽃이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잎의 무늬도 예쁘지만 꽃도 예쁜 아이죠. 이쁜이 국화. 이쁜이 국화. 꽃이 좀 사계 국화보다는 조금 더 크죠. 기본 포트이고요. 3,000원입니다. 무늬장대 이 아이도 3,000원이고요. 알소비아 이렇게 꽃대가 많이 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런너가 많이 이렇게 내려와 있고요. 런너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기본 포트이지만 이렇게 풍성합니다. 그래서 5,000원이고요. 가자니아. 색깔이 너무 아름답죠? 화사합니다. 주황색과 노란 가자니아 각각 3,000원씩입니다. 노란색은 이렇게 핍니다. 이렇게 화려하죠? 조지아 블루 베로니카죠. 3,000원씩이고요. 꽃은 이렇게 하늘하늘 피고 있지요. 폼폼 데이지죠. 폼폼 데이지 3,000원씩이고요. 흰색, 핑크색, 빨간색 있습니다. 흰색, 핑크색, 빨간색 있고요. 오일 삼지구엽초죠. 꽃이 또 이 아이도 화려합니다. 15cm 분에 꽉 차 있어요. 지금도 꽃대 피고 있죠. 이렇게 40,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설화입니다. 설화인데 이 아이는 사쿠라예요. 사쿠라 15cm 분에 이렇게 꽉 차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대도 좋고요. 색감도 이렇게 예쁩니다.
설화, 사쿠라, 이 아이는 빨간색이에요. 빈티지 로즈라고 빨간색입니다. 빨간색 각각 12,000원씩이에요. 빈티지 로즈 12,000원이고요. 사쿠라도 12,000원입니다. 꽃을 비교해보면 이렇게 빈티지 로즈는 빨간색 많이 나죠. 또 사쿠라는 분홍색을 많이 띠고 있고요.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15cm 분 12,000원씩입니다. 발칸바람꽃, 발칸바람꽃이에요. 이게 색상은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각각 4,000원씩이고요. 발칸바람꽃을 또 이렇게 아네모네 바람꽃이라고도 불러요. 발칸바람꽃입니다. 기본 포트 4,000원이고요. 대모르 화려하죠. 이 아이도 많이 화려합니다. 15cm 분에 10,000원입니다. 꽃 색감이 참 예쁜 아이죠. 이 아이도 만병초인데요. 하이퍼리슘 만병초라는 아이인데요. 30,000원입니다. 키는 지금 한 40cm 정도 되겠네요. 색감이 참 예쁜 아이죠. 이렇게 보시면 30,000원이고요. 유럽 숙군 제라입니다. 이 아이들은 또 좀 강한 편이죠. 보시면 꽃도 이렇게 피죠. 15cm 분에 10,000원입니다. 넝쿨장구채, 넝쿨장구채 꽃이 참 아기자기하고 꽃도 화려하죠. 이 아이도 이렇게 보시면 화려합니다. 기본 포트이고요. 4,000원입니다. 노지 월동이 잘 되는 아이죠. 꽃이 이렇게 핀 아이가 있고 아직 맺혀 있는 아이가 있고 아직 이렇게 맺혀 있는 아이가 있습니다. 기본 포트이고요. 구름국화, 구름국화죠. 이렇게 화려하죠. 네, 뒷모습도 예쁘고 이런 아이는 또 이 아이들은 근상으로 올려도 묶어서 수형을 잡으면 참 예쁜 아이랍니다. 기본 포트 3,000원이고요. 인디안 앵초입니다. 인디안 앵초 보시면 한쪽씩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꽃이 폈죠. 예, 노지 월동도 잘 되는 아이죠.
5,000원입니다. 5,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토끼살이 핑크색입니다. 보시면 예쁘죠? 토끼같이 생겼나요? 기본 포트 10,000원입니다. 10,000원이고요. 고산초롱 아직 꽃이 안 폈네요. 꽃은 옆에 제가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고산초롱 기본 포트이고요. 3,000원입니다. 쭉 이렇게 올라와서 꽃을 피워주는데요. 이 아이도 참 매력 있는 아이죠. 쭉 올라와서 이렇게 펴주는 아이죠. 꽃이 피면 예쁜 아이죠. 기본 포트이고요. 3,000원입니다. 미국 등나무죠. 화려하면서도 이렇게 꽃이 피면은 은은한 향이 있어서 향기도 좋고 등나무 밑에 있으면 여름에 시원하기도 하고요. 길이도 길고 아치로 사용하셔도 되고 자르면서 목대를 수형을 잡으면서 이렇게 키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40,000원이고요. 멜란포디움 3,000원씩이고요. 4개에 10,000원 드립니다. 금새우란입니다. 참 색감이 곱죠. 이렇게 쭉 올라와서 피는 아이 금새우란 15cm 분이고요. 촉수는 하나 올라 있지만 이 안에 이렇게 뿌리를 보시면 덩어리가 큰 거죠. 금새우란 30,000원이고요. 노지 월동이 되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들은 좀 위에다가 낙엽이나 이런 아이들 좀 이렇게 덮어주시면 겨울을 잘 난다 합니다. 이 아이는 페모입니다. 페모 프리틸랄리아라는 아이, 이렇게 꽃대가 형성돼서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구근을 보시면 아주 큽니다. 묵은 아이죠. 예, 페모 5,000원이고요. 노지 월동이 잘 되는 아이죠. 쉴라도 이렇게 묵은 아이라서 지금 이렇게 속에서 나오고 있어요. 쉴라도 5,000원입니다. 페랭이, 향페랭이죠. 이렇게 프릴프릴 하면서 예쁜 아이. 향페랭이 3,000원입니다. 기본 포트이고요. 이 아이는 청사초롱 이렇게 저는 한번 키워봤습니다. 이렇게 풍성하죠? 키웠더니 이렇게 쭉 올라오면서 잘라주면서 키웠어요. 청사초롱 기본 포트이고요. 이 아이도 이제 조금 있으면 꽃이 달릴 텐데요. 이렇게 목대가 좋습니다. 기본 포트 4,000원이고 이렇게 농장에서 잘랐어요. 자르면서 키우시면 또 이렇게 목대도 굵어지고 이렇게 굵어지고 또 이렇게 새순도 잘 나와요. 기본 포트 4,000원이고요. 핑크 비덴스죠. 핑크 비덴스. 이 아이들은 이렇게 또 이렇게 꽃이 피고 나면 여기를 잘라주시면 이렇게 또 꽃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올라오죠. 참 예쁜 아이죠. 제 입고되어서 또 찍어봤습니다. 기본 포트이고요. 3,000원입니다. 비덴스 무늬 후룩스입니다. 무늬 후룩스 노지 월동이 잘 되는 아이죠. 3,000원이고요. 이렇게 기본 포트이지만 밥이 꽉 차 있습니다. 이렇게 차 있어요. 꽃들도 이렇게 피고요. 가을 되면 이 아이가 또 이렇게 물이 들죠. 무늬에 물이 들어서 참 예쁜 아이죠. 무늬 후룩스 무늬 인동초입니다. 무늬 인동초 이렇게 예쁘네요. 색감이 화려하면서 이렇게 예쁩니다. 꽃은 제가 옆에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무늬 인동초 7,000원이고요. 노지 월동이 잘 되는 아이죠. 넌출얼귤이죠. 넌출얼귤 기본 포트이고요. 이렇게 꽃대가 꽃망울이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기본 포트이고 이렇게 밥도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넌출얼귤 4,000원입니다. 안개 페랭이, 안개 페랭이 기본 포트이고요. 이렇게 꽉 차 있습니다. 안개 페랭이가 흰색과 핑크색이 있죠. 이 아이는 흰색이고요. 핑크색입니다. 이렇게 핑크색 기본 포트이고요. 핑크색은 밥이 좀 작지만 또 이렇게 아기자기한 그러한 맛이 있네요. 3,000원이고요. 기본 포트. 흰색은 이렇게 풍성합니다.
3,000원입니다. 센트라투스 이렇게 꽃이 피죠. 노지 활동이 잘 되는 아이죠. 풍성하게 또 이렇게 심어 놓으시면 또 계속해서 꽃을 잘 피워주고 노지 활동도 잘 되는 아이. 기본 포트이고요. 기본 포트이지만 이렇게 풍성합니다. 풍성하게 되어 있죠. 기본 포트이고요. 3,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프라밍고 앵초입니다. 프라밍고 앵초. 촉수도 많이 있고요. 화려하게 꽃이 펴 있네요. 프라밍고 앵초 8,000원입니다. 기본 포트보다 약간 크고요. 이렇게 풍성하게 꽉 차 있습니다. 프라밍고 앵초는 꽃이 병형이 심한 아이죠. 보시면 이렇게 겹으로 폈다가 또 이렇게 한 호수로도 필 수 있고요. 안에 빵이 생길 수도 있어요. 장미입니다. 장미 투톤도 있고 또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핑크색도 있고요. 보시면 장미 20cm 분에 35,000원입니다. 타이거 장미 여전히 인기가 많은 아이죠. 보시면 너무 색상이 예쁜 아이죠. 아름답죠? 보시면 이 아이들은 꽃대를 잘라주시면서 키우시면 계속해서 꽃을 보여주는 아이죠. 15cm 분에 10,000원입니다. 은방울입니다. 독일 은방울. 꽃대가 다 잡혀있죠. 조롱조롱하니 꽃이 피면 참 청아하니 예쁜 아이죠. 아이도 7,000원입니다. 기본 포트 7,000원이고요. 꽃몽오리가 다 이렇게 와 있습니다. 니켈라니아죠. 리켈라니아 한 개에는 4,000원, 세 개에 10,000원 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꽃이 화려하죠. 여러 가지 색상이 나오고 있는데요. 기본 포트입니다. 기본 포트이지만 짱짱하게 잘 컸어요. 사루비아 아직 꽃이 안 나와 있는데요. 이 아이도 좀 화려한 아이죠. 속에서 꽃이 나오면 화려한 아이인데요. 기본 포트입니다. 기본 포트인데 이렇게 좋습니다. 보시면 좋죠. 3,000원입니다.
빈티지 추명국입니다. 이렇게 꽃이 아름답죠. 아기자기하면서 너무 예뻐요. 15cm 분이고요. 8,000원입니다. 이렇게 꽉 차 있습니다. 패랭이, 나비 패랭이라고도 많이 하죠. 근데 향이 은은하니 좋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도 이렇게 꽉 차 있고요. 꽉 차 있습니다. 꽃은 이렇게 피죠. 기본 포트이고요. 3,000원입니다. 이끼용담. 이끼용담도 이렇게 꽃이 참 아름답죠. 안개꽃처럼 이렇게 예쁘게 피죠. 이 꽃맥이 있어서 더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분홍 솔체. 분홍 솔체 기본 포트예요. 기본 포트인데 이렇게 꽃이 많이 망울망울 와 있습니다. 많이 와 있죠. 3,000원이고요. 백리향. 백리향도 참 이렇게 향기도 나면서 꽃도 이렇게 예쁘게 피죠. 하나는 3,000원, 4개에 10,000원 드립니다. 다이시아. 분홍색 다이시아, 빨간색 다이시아가 있죠. 다이시아 기본 포트이고요. 3,000원입니다. 기본 포트 3,000원이고요. 비올라. 색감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여러 가지의 색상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심어 놓으시면 가을까지 계속해서 꽃을 보여주는 아이죠. 네, 보시면 예쁘죠? 이 아이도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한 개는 3,000원, 4개 10,000원 드립니다. 베이비 핑크. 베이비 핑크 이렇게 나왔습니다. 기본 포트이고요. 베이비 핑크 꽃들은 이렇게 다 폈어요. 꽃은 이렇게 폈죠. 가을까지 또 온도가 겨울에 맞으면 실내에서도 꽃을 펴주는 아이죠. 베이비 핑크 5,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빨간색이에요. 이 아이는 빨간색, 이 아이는 주황색입니다. 주황색도 예쁘죠. 이 빨간색, 이 아이는 4,000원이에요. 포토가 이렇게 선물용으로 나와 있습니다. 물 주기도 좋고, 물 주시면 이 겉에 쌓여있는 아이가 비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이 새지 않고 좋습니다.
4,000원이고요. 카리브라코도 이렇게 꽃 모양이 이렇게 세모지면서 핑크색이고요. 기본 포트이지만 이렇게 꽉 차 있습니다. 모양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 부어놓고 키우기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 녹황색이죠. 녹황색. 꽃이 참 예쁘죠. 색이 있는 듯 없는 듯 은은하면서도 또 화려하지도 않으면서 자기의 존재감을 나타내는 색상이죠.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4,000원입니다. 이렇게 비닐으로 쌓여 있어서 물 주기도 좋고 키우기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빈티지 코랄 피치죠. 이 아이는 15cm 분에 17,000원입니다. 15cm 분. 이렇게 예뻐요. 빈티지예요. 색감이. 이 아이는 겹사피니아. 겹사피니아. 살몬색도 있고 이렇게 핑크빛 보라도 있고요. 또 이렇게 보랏빛 나는 아이들도 있지만 피지를 않았네요. 겹사피니아. 호사피니아인데요. 주황색이죠. 아까 소개해드렸죠. 빨간색 하면서 이렇게 예뻐요. 15cm 분에 꽉 차 있죠. 6,000원입니다. 개나리 자스민. 향이 은은하면서 아기 분 향이 나는 아이죠. 이 아이는 목대가 아주 굵어요. 이렇게 보시면 아주 굵죠. 분재로 키우셔도 예쁠 것 같고 또 목대가 좋기 때문에 뿌리도 아주 좋아요. 그래서 넝쿨 식물이기 때문에 또 넝쿨로 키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개나리 자스민 30,000원이고요. 노지 월동 되는 아이죠.
홑 사피니아입니다. 참 색감이 참 곱죠. 예, 기본 포트인데요. 이런 아이들도 향이 좀 있죠. 사피니아. 이렇게 크기는 이렇게 큽니다. 기본 포트이고요. 3,000원입니다. 이런 아이도 씨가 발화돼서 또 이렇게 노지 월동이 되는 아이들이죠. 사피니아
무늬장구채입니다. 무늬장구채인데 라인만 무늬가 들어가 있는 아이도 있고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무늬장구채 한 개에 3,000원, 4개에 10,000원입니다. 네모필라, 요즘에 네모필라 많이 나왔죠. 이 아이도 하늘하늘하니 시원하게 피워주는, 꽃을 피워주는 아이, 피곤하지 않는 그런 아시난데스 오렌지볼이라고 하죠. 이게 꽃이 피고 나서 열매가 맺으면 주황색으로 또 이렇게 열매가 맺죠. 쭉 길게 늘어지는 아이 행인분에 들어있어요. 쭉 늘어져 있습니다. 아시난데스 오렌지볼 17,000원입니다. 17,000원이고요.
기본 포토이지만 이 아이도 이렇게 꽃대가 많이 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꽃대가 와 있는 아이들도 있고 지금 오는 애들도 있고요. 꽃대가 많이 와 있습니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4,000원입니다. 목향장미. 키가 큰 델피늄이죠. 이런 아이들은 정원에 심어 놓으셔도 키가 커서 예쁘고요. 또 이렇게 아직 꽃이 피지 않아서 제가 또 이렇게 꽃은 옆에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보라색이네요. 15cm 분에 10,000원입니다. 10,000원이고요. 제주 모람이죠. 제주 모람. 이렇게 밥도 아주 좋습니다. 제주 모람 5,000원이고요. 애기용담. 아기자기하게 피는, 꽃이 아기자기하게 피는 아이죠. 이렇게 애기용담 3,000원씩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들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예쁜 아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